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어, 업데이트에 한번 실패를 했고요. 어, 잠시 어, 덮개를 닫고 볼일을 보고 왔는데 아예 부팅이 안 됐대요. 그래서 저희가 출장을 가게 됐고요. 어, 면접을 봐야 되는데 이제 대본을 봐야 된대요. 그런데 빨리 조치 좀 해달라고 해서 저희가 바로 출장을 갔어요. 마찬가지로 아예 부팅이 안 되고 있는 상태였고요. 먼저 바이오스에 들어가서 상태를 먼저 확인했어요. 그리고 이상이 없어서 이제 부팅 장치를 어 이제 가상 윈도우로 들어갈 건데요. 저희가 가지고 다니는 이제 장치를 이용해요. 우선 저장 장치가 고장인지 아닌지 판단을 먼저 해야겠죠. 어 그래서 이제 디스크 관리에 들어왔는데, 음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, 고장은 아니에요. 잘 인식이 되고 있고요. 어, 그리고 장치 관리자에서도 어, 문제없이 인식을 하고 있더라고요. 기존에 사용하셨던 자료들을 다 백업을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시간이 한 시간 이십 분이나 걸렸어요. 엄청나죠? 불필요한 거는 뺐으면 좋겠는데 어차피 다 있으셔야 된대요. 이런 분들은 외장 하드를 필수로 사용을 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수가 있어요. 백업이 끝나고 이제, 어, 윈도우 십으로 사용하시던 대로 설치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어, 기존의 문제를 다 없애시려면 클린 설치로 진행을 해야 돼요. 아시죠? 깨끗하게 지워서 그 상태로 진행하는 거. 어, 이후부터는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. 어, 설치 과정에서 어, 무선 랜카드든 랜카드든 다 설치가 됐어요. 그래서 바로 연결을 할 수가 있었고요. 인터넷은 음, 드라이버 목록을 보면 이제 사운드 드라이버를 제외한 모든 드라이버가 자동적으로 설치가 된 상태예요. 인터넷이 잘 연결되는 것만 확인을 하고, 어, 기존에 백업했던 자료를 그대로 바탕화면에 넣어드리고 마무리를 지었는데요. 어, 충전기를 안 가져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, 어, 문제가 있었어요. 아무튼 뭐 전체적으로 사양도 좋고 아직도 충분히 쓸만해요. 언제든지 윈도우는 손상될 수가 있고요. 그럴 때를 대비해서 항상, 어, 백업하는 습관이 중요해요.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어요.